손흥민 경기후 조용히 나간뒤 뜻밖의 행동. 영국 현지 여성팬들 난리난 이유. 어쩜 이렇게 사랑스러울수 있죠. 손흥민 때문에 태극기 걸고 한식먹는 영국 집안 풍경. 토트넘 홋스퍼의 주장 손흥민이 두 달 연속 구단 이달의 골을 차지했다. 토트넘은 7일 한국 시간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손흥민이 두 달 연속 이달의 골을 수상했다. 2에서 1로 승리했던 크리스탈 팰리스전 득점이 10월 이달의 골로 선정됐다. 고 발표했다. 토트넘의 10월 이달의 골 후보에 손흥민의 득점 2개가 포함됐다. 첫 번째는 지난 24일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렸던 풀럼전 골이었다. 이 경기에서 손흥민은 전반 36분 히샬리송의 패스를 받아 상대 수비수 2명을 따돌리고 오른발 슈팅으로 골망을 갈랐다. 손흥민의 골은 결승골이 됐고 토트넘은 2에서 0으로 승리했다. 두 번째가 지난 28일 영국 런던 셀허스트 파크에서 펼쳐진 팰리스전 득점이었다. 당시 전반전을 득점 없이 0에서 0으로 마쳤던 토트넘은 후반전에 두 골을 터뜨렸다. 후반 8분 상대 수비수 조엘 워드가 자책골을 넣으면서 토트넘이 1에서 0으로 앞서갔다. 1에서 0 상황에서 손흥민이 해결사로 등장했다. 후반 21분 왼쪽 측면에서 파페 사레의 긴 패스를 받은 브레넌 존슨이 머리로 제임스 메디슨에게 패스했다. 볼을 잡은 메디슨은 페널티 박스 안으로 침투하던 존슨에게 연결했다. 존슨은 중앙에 있던 손흥민에게 땅볼 크로스를 내줬고 손흥민이 왼발로 마무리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골에 힘입어 팰리스를 2에서 1로 제압했다. 이 중 1위에 오른 건 손흥민의 팰리스전 득점이었다. 토트넘에 따르면 손흥민의 팰리스전 득점은 49%의 득표율을 얻어 10월 이달의 골에 선정됐다. 2위는 29%를 얻은 손흥민의 풀럼전 득점이었다. 3위는 지난 7일 루턴타운과의 원정 경기에서 터진 미키 판더펜의 데뷔골 9% 이었다. 손흥민은 두 달 연속 토트넘 이달의 골을 거머쥐었다. 지난 9월 24일 아스널과의 북런던 더비 때 손흥민의 두 번째 득점이 토트넘 9월 이달의 골로 선정됐다. 1에서 2로 토트넘이 지고 있던 후반 10분 아스널의 조르지뉴에게서 볼을 뺏을 메디슨이 드리블로 몰고 들어가다가 손흥민에게 패스했다. 손흥민은 침착한 오른발 슈팅으로 득점에 성공했다. 이번 시즌을 앞두고 토트넘은 대대적인 변화를 겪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새로 지휘봉을 잡았고 베테랑 골키퍼 위고 요리스는 팀과 결별을 선언했다. 주포 해리 케인은 9,500만 유로, 한화 약 1,332억 원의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했다.
제임스 메디슨, 굴리엘모 비카리오, 판 더 펜, 브레넌 존슨, 마노르 솔로몬 등이 팀에 합류했다. 토트넘은 팀의 중심을 잡아줄 리더로 손흥민을 선택했다. 기존 주장이었던 요리스가 토트넘을 떠나겠다는 의사를 표하고 부주장 케인마저 작별을 고하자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주장으로 선임했다. 토트넘 구단 역사상 아시아 선수가 주장이 된 건 손흥민이 처음이었다. 손흥민은 주장으로서의 역할을 훌륭히 소화하고 있다. 그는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중앙 공격수로 포지션을 변경했다. 이는 적중했다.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전술 아래에서 물오른 득점력을 선보이고 있다. 2023-24 시즌 손흥민은 EPL 11경기 8골로 맨체스터 시티의 엘링 홀란에 이어 리그 득점 2위에 올라있다. 한편 토트넘은 7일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첼시전에서 1에서 4로 패해 리그 10경기 무패 행진이 끝났다. 토트넘의 다음 상대는 황희찬의 울버햄튼 원더러스다. 토트넘은 11일 영국 울버햄튼 몰리뉴 스타디움에서 울버햄튼과의 원정 경기를 앞두고 있다. 2. 혹사, 김민재의 이적료 증명 못했다. 독일 매체 호평. 바이에른 뮌헨이 김민재를 최근 12경기 연속으로 풀타임 기용하며 엄청난 의존도를 보이고 있지만 막상 독일 현지 매체들의 평가는 그리 긍정적이지 않다. 현지 축구 매체 키커는 지난 2일 2023-24 독일 DFB 포칼컵 2라운드에서 뮌헨이 충격 탈락하자 팀 전체를 향해 비판적인 목소리를 냈다. 뮌헨은 이날 경기에서 독일 3부 리그 1 FC 자르브뤼켄의 후반 추가시간 실점하며 1대2로 충격패를 당했다. 매체는 뮌헨은 어떤 라인업이던 이번 경기에서 승리해야 했다. 며 여전히 다른 팀에 비해 뛰어나지만 지난 6개월간 인상적인 모습을 거의 보여주지 못했다. 고 일갈했다. 이어 뮌헨의 가장 큰 실수이자 문제는 여름 선수단 계획이라며 시즌을 앞두고 이적해온 선수들을 중간 평가했다. 우선 토트넘에서 건너온 스트라이커 해리 케인에 대해선 히트작이라며 호평을 내렸다. 해리 케인의 커리어와 이적료를 생각하면 놀랄 일도 아니다, 라는 것이다. 하지만 나머지 이적생들에 대해선 부정적인 평가가 대다수였다. 김민재에겐 지금까지 자신이 5천만 유로의 이적료를 받을 가치가 있다는 것을 거의 증명하지 못했다. 고 혹평을 내렸다.
이어 라파엘 게레이로는 이적 후 항상 부상을 입었고 콘라드 라이머는 몸 상태로 인해 뮌헨에서 주전 선수를 차지할 가능성이 낮다 고 내다봤다. 김민재에 대한 박한 평가는 다음 경기 후에도 계속됐다. 뮌헨은 지난 5일 지그날 이두나 파크에서 열린 도르트문트와 분데스리가 10라운드에서 4대0 대승을 거뒀다. 이날 김민재는 선발 출전해 패스 성공률 91%, 지상 경합 3회 성공, 공중 경합 2회 성공, 클리어링 5회, 블락 2회, 태클 3회를 기록하며 뛰어난 실력을 뽐냈다. 그러나 대부분의 독일 매체들은 김민재의 평점을 높게 매기지 않았다. 독일은 평점을 1점 물결표 5점 사이로 매기는데 뛰어난 활약을 할수록 낮은 평점을 받는다. 현지 매체 빌트는 김민재의 활약에 평점 3점을 내렸다. 중간 정도의 점수를 받았지만 대승을 거둔 팀 내에 4, 5점을 받은 선수가 없는 것을 감안하면 낮은 축에 속하는 수준이다. 또 다른 매체 스카이 스포츠도 김민재에 대해 우파메카노와 함께 퓔크루크를 완전히 막아냈다. 경합 상황에서 안정적이고 위치 선정이 좋았다. 며 김민재에게 평점 3점을 내렸다. 김민재는 지난 여름 뮌헨에 합류해 곧바로 뮌헨 핵심 수비수로 자리 잡았다. 센터백 파트너 다요 우파메카노와 마티아스 더리흐트가 부상으로 전력에서 이탈한 상황에서도 김민재는 팀의 수비 라인을 책임졌다. 하지만 최근 연속되는 풀타임 출전에 일각에선 부상과 경기력 저하에 대한 우려 섞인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국가대표팀 일정까지 소화해야 하기 때문에 체력적인 부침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김민재는 최근 리그, 유럽축구연맹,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슈퍼컵 경기 등 뮌헨에서만 12경기 연속 풀타임으로 출전 중이다. 게다가 이 기간에 열린 9월 A매치에서는 영국으로 건너가 웨일스전과 사우디아라비아전을 모두 풀타임 활약했다. 10월 A매치에는 한국으로 귀국해 튀니지전 풀타임, 베트남전 76분을 소화했다. 또 11월엔 2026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이 예정돼 있어 한국과 중국을 오가는 일정을 감당해야 할 것으로 보인다. 3. 유럽파 총동원 클린스만호. 사실상 아시안컵 우승 겨냥. 클린스만호가 내년 1월 카타르에서 열리는 2023 아시아 축구연맹 AFC 아시안컵 우승을 겨냥하고 있다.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이 지난달에 이어 이달 A 대표팀의 유럽파를 모두 불러 최정예 전력을 꾸린 것은 결국 아시안컵 정상 등극을 위한 조직력 강화를 염두에 둔 것으로 풀이된다.
국제축구연맹 피파 랭킹 24위의 한국 축구대표팀은 이달 중순부터 시작되는 2026 국제축구연맹 피파 북중미 월드컵 아시아 2차 예선에서 싱가포르 155위와 중국 79위를 차례로 만난다. 16일 홈에서 싱가포르를 상대한 뒤 19일 중국과 맞붙는 일정을 앞뒀다. 두 팀 모두 한 수 아래로 여겨진다. 그럼에도 클린스만 감독은 가용할 수 있는 최정예의 전력을 꾸렸다. 지난 6일 발표된 23명의 A대표팀 소집 명단에는 손흥민, 토트넘, 김민재, 바이에른 뮌헨, 이강인, 파리 생제르맹, 황희찬, 울버햄프턴 등 11명의 유럽파 선수들이 지난달에 이어 대거 합류했다. 새로운 선수 발굴에 나설 여지는 있었다. 하지만 클린스만 감독은 이미 마음을 굳힌 것으로 보인다. 기존에 활약했던 유럽파를 중심으로 조직력을 강화해 아시안컵 우승을 노릴 가능성이 높아졌다. 클린스만 감독은 지난달 A매치 베트남전을 마친 뒤 지금은 팀의 연속성과 지속성이 중요하다고 강조한 바 있다. 계속 유럽파를 중용하겠다는 뜻을 일찌감치 내비친 셈이다. 클린스만 감독은 지난 3월 사령탑 부임 후 아시안컵의 중요성을 지속적으로 강조해왔다. 또 자신이 직접 1차 목표는 아시안컵 우승이라고 밝히기도 했다. A매치 때 전력이 떨어지는 베트남을 초청한 것도 아시안컵에서 동남아팀을 만날 가능성에 대비해 내린 결정이었다. 한국의 아시안컵 우승은 오랜 과제 중 하나다. 한국은 1956년과 1960년 1, 2회 대회에서 우승한 뒤 준우승만 4차례 경험했다. 2015년 아시안컵에선 결승에 올랐지만 호주에 밀려 뜻을 이루지 못했다. 내년 아시안컵은 절정의 기량을 보여주고 있는 유럽파를 앞세워 우승에 도전할 절호의 기회로 여겨진다. 일단 북중미 월드컵 예선부터 치러야 하는 A대표팀은 13일 서울 목동운동장 주경기장에서 훈련을 진행한다. 클린스만 감독은 이날 미디어 간담회를 통해 선수 선발 배경 등 전반적인 내용을 밝힐 예정이다.